안녕하세요, 사슴사슴입니다. 그 오늘은 사슴코일, 사슴코일에 대한 답변입니다. 자, 저희가 직접 만들어서 판매 중인 이 디어코일, 사슴코일 아주 잘 쓰고 계시죠? 많은 분들이 잘 쓰고 계신 거 알고 있습니다. 그 모 커뮤니티에서 그 저 구독자분이 보내주셔가지고 봤어요. 근데 사슴코일이 산화가 빨리 된다, 흐물흐물하다, 그 다음에 액팀이 심하다, 이렇게 세 가지를 지적하는 어, 적당히 전자담배에 대해서 알고 계신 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세 가지를 모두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분께서 얘기한 게 모두 틀렸다는 것도 말씀드릴게요. 자, 첫 번째. 자, 이 코일 사진을 보면은 파랑색, 그 다음에 약간 보라색, 노랑색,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이 나오잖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니크롬을 비롯한 금속 재질은 온도에 따른 색 변화를 나타냅니다. 사진을 또 보여드립니다. 이게 컬러 스펙트럼인데, 자, 온도에 따라서 색깔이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면서 변해요. 니크롬 와이어를 가공하면서 묻은 기름, 제트엔 공팔을 제가 처음에 어, 되게 국민 코일로 굉장히 많이 판매를 하고 추천을 많이 했었죠. 그러다 제가 사슴 코일을 만든 이유는 제트엔 공팔이 중간에 살짝 바뀌었어요. 그러면서 기존의 제트엔 공팔 느낌이 나는 코일을 제가 만든 것 뿐이에요. 그리고 더 저렴하게 판매를 하는 거죠. 기름이 잔뜩 묻어 있으면은 컬러 스펙트럼이 다양하게 나타나지가 않아요. 그래서 코일을 깨끗이 세척해 놓은 상태가 돼야지 어, 파랑색, 보라색, 노랑색 등의 색깔이 나타납니다. 오케이? 노랑색은 산화된 게 아니에요. 산화는 진짜 뭐 똥색, 갈색 정도는 나와야 산화입니다. 자, 그러면은 하프를 하다 보면은 이제 슬러지를 태우기 위해서 코일이 높은 온도까지 올라가게 되고 어, 파랑색 구간을 지나서 노란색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하프 빌드를 혹은 처음에 빌드할 때 너무 높은 열로 오랫동안 지지게 되면 당장 사용을 안 했는데도 산화가 일어날 수 있어요. 그거는 너무 과하게 했을 경우. 그래서 왜 한 낮은 와트에서 이렇게 뗐다 눌렀다 눌렀다 뗐다 눌렀다 뗐다 하는 게 코일에 최대한의 데미지가 입지 않도록. 그래서 하프 빌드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한 번에 센 열로 확 해서 날려버리면 좋지. 근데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코일을 좀 더 오래 쓰기 위해선. deer 코일이 깨끗하게 가공이 된 거기 때문에 스펙트럼이 넓을 뿐이에요. 오케이? 노랑색, 보라색, 파랑색은 산화가 아니에요. 요거 기억해 두시고. 자, 다음 두 번째. 코일이 물렁물렁하다. 자, deer 코일 한 바퀴 감아서 걸고 잘라줍니다. 자, 코일 한 바퀴 쪼매주고 쓱쓱쓱.
자, 코일이 절대 물렁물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사슴 코일은 이십팔 게이지 삼 코일을 사용하고 있어요. 이게 진짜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코일 레시피거든요. 뭐 에일리언도 동일하고요. 세상의 모든 코일 빌더들이 모두 사용하고 있는 이십육 게이지보다는 당연히 무른 게 맞아요. 이십팔 게이지 세 가닥이니까. 근데 요게 가장 나아요. 제트엔 공오 같은 거 한번 사용해보세요. 코일 말 때 얼마나 손이 아픈지. 이게 저희가 선택한 거는 여러 가지 게이지 중에서 이걸 딱 선택한 이유는 요게 말기가 가장 편해요. 가장 그 적당한 텐션과 적당한 무름. 그래서 코일을 말 때도 편하고 코일을 다 말고 나서 모양이 뭉개지지도 않아요. 그리고 제트엔 공팔이랑 스펙은 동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만 더 물을 수는 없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액팀. 기본적으로 액상이 튀는 이유는 기화점에 도달하는 액상은 바로 증기화가 돼요. 근데 그 주변에 있는 액상들, 기화점에 도달하지 못하는 액상들이 튀는 거예요. 와트를 조절하거나 혹은 액상을 많이 뿌리면 많이 뿌릴수록 액상 튐이 있어요. 왜냐? 기화점에 도달하지 못하는 액상들이 더 많이 생기니까. 그러니까 액상을 적당히 뿌리시거나 아니면 기화점에 전체적으로 고르게 도달할 수 있도록 와트를 설정해 주시거나 혹은 핫스팟을 제대로 안 잡았거나 혹은 양쪽 코일이 옴이 동일하지 않거나, 그래서 뭐 한쪽이 좀 더 짧고 한쪽이 좀 더 길어요. 그러면 이쪽이 먼저 불이 들어오죠. 그러니까 내가 파이어를 눌렀을 때 이쪽은 기화가 되는 거야. 이쪽은 튀는 거야. 사실 요, 요 세 가지는 많이 vaping 하신 분들, 좀 제대로 알고 계신 분들은 굳이 어, 얘기할 필요 없이 그냥 넘어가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굳이 설명을 안 드렸는데 오늘 기회로 일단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빡친 건 아니야. 빡친 건 아닙니다. 빡친 건 아닙니다. 그냥 뭐 모를 수 있으니까 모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기 커뮤니티에, 저는 근데 커뮤니티 신경 안 써. 아, 나 신경 안 써. 아, 상관없어. 커뮤니티에 내 욕해도 상관없어. 어차피 보지도 않습니다. 보지도 않는데 그냥 그런 거지. 제대로 알고 나 그러니까 모르면 전화해서 물어보세요. 오케이? 그래서 요 사슴코일 좀 더 말해주자면은 그 제트공팔을 제가 처음에 썼을 때 어, 요거 퓨즈드클랩튼 제트엔 공팔 요거는 어, 리빌드 입문자들한테 추천하면 정말 좋겠다 라고 생각해서 이제 그렇게 생각해서 이제 몇 년 전에 제트엔 공팔이 어, 되게 범용성 좋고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코일로 이제 소개를 해드렸고, 그 다음에 제트엔 공팔이 약간 어, 코일의 스펙트럼이나 이런 게 무너지면서, 그리고 입문자들 분들은 몰라요. 근데 오래 써본 사람들은 제트엔 공팔이 변했다는 걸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코일을 만든 거고요. 심지어 이 코일은 제트엔 공팔을 만든 사람이 긱베이프에 있던 사람인데 회사를 나와서 새 회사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친구랑 만든 겁니다. 그래서 이건 사실 제트엔 공팔이라고 봐도, 제트엔 공팔 초기 버전이라고 봐도 무방해요. 아무튼 뭐 대충 이렇게 띡 띡 만든 게 아니라 더 신경 쓰자, 더 이렇게 이렇게 해달라, 더 깨끗이 해달라, 이렇게 신경 써서 만든 거고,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은 사슴 코일은 제트엔 공팔보다 훨씬 좋습니다. 어, 요건 자신 있고요. 대신 이제 어떤 코일 빌더들, 유명한 코일 빌더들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까시나무님, 그 다음에 아케인님, 뭐 소봉님, 그분들 코일보다는 안 좋아요. 물론 뭐 가격까지 포함하면은 뭐 가성비야 좋은데 그분들 코일들보다는 좋게 만들 수는 없어요. 요런 사진들을 많이 올린단 말이에요, 코일 빌더들이. 어떻게 이런 색깔이 나올 수가 있냐면 이 코일을 사진 찍기 전에 깨끗이 닦습니다. 기름이 절대 묻어나지 않도록 깨끗이 닦아내요. 그 다음에 가열을 해가지고 이렇게 다양한 스펙트럼이 나올 수 있게 예쁘게 만들어서 사진을 찍는 거예요. 본인이 쓰시는 제트엔 공팔을 비누로 깨끗이 닦아서 새로 말아서 만들면 사슴 코일이 되는 거예요. 어, 사실 그 차이밖에 없어요. 기름을 깨끗이 닦아냈냐 아니냐. 그래서 오늘은 요 정도 설명이면 됐지? 네. 싱갈라.